이곳은 경기도 광주시 광남동에 있는 직리천입니다. 많은 시민들이 광남동의 교통 문제로 이 직리천을 덮고 도로로 만들자는 의견을 많이 해주시는데요. 사실 도로는 광남동의 교통 문제는 철도교통과 대중교통 체계의 전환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이 직리천과 같은 하천은 생태하천으로 만들어서 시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바뀌어야 되는데요. 직리천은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경안천과 연결됩니다. 직리천의 공원화와 자전거 도로와 인도를 통해 가지고 경안동과 용인에도 갈 수 있고 시민들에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겠습니다. 임창휘가 시민들을 위하여 광주의 생태하천을 만들겠습니다.